이번에 소개해드릴 작품은 철낭자입니다. 중국 원제는 봉비비, Lady with a Sword. 천구백칠십일 년 고보수 감독 작품으로 하리리, 남석훈, 박지연, 이해룡, 맹원문 등이 출연합니다. 어린 아들 호두와 함께 산길을 가던 봉룡룡은 마을 유지의 아들이지만 온갖 못된 일만 일삼는 김연백 일당을 만납니다. 김연백은 봉룡룡을 겁간하고 무참히 살해하고 맙니다. 와중에 간신히 몸을 빼낸 호두는 외가로 찾아가 봉룡룡의 동생이자 검술의 고수인 이모 봉비비에게 그간의 사정을 알립니다. 분기탱천한 봉비비는 호두와 함께 현장으로 달려가 수색 끝에 근처에 남아있던 화살을 한 대 찾아냅니다. 화살은 상당히 고급스러운 것으로 김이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를 단서 삼아 호두와 함께 범인을 추적하는 봉비비. 그러다가 기루에서 술을 마시고 있던 김연백이 가진 활과 화살을 보고 그가 언니를 살해한 범인임을 알게 됩니다. 복수를 위해 칼을 빼어들고 김연백을 공격하던 봉비비. 그의 옷이 찢어지며 옥패가 드러나자 봉비비는 깜짝 놀랍니다. 그가 지닌 옥패, 그녀도 같은 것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어린 시절 집안 어른들끼리 약조한 봉비비의 정혼자였던 것입니다. 김연백의 본가인 산채를 찾아간 봉비비. 예비 시부모는 예비 며느리를 반갑게 맞이합니다. 하지만 뜻밖에도 그녀는 자신의 정혼자 김연백이 살인범이니 아문으로 데려가겠다고 합니다. 아들을 끔찍하게 사랑하는 어머니 김부인이 이를 허락할 리 없습니다. 결국 장래 시어머니와 장래 며느리가 서로 칼을 겨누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도저히 해결책이 없자 김연백의 아버지 김계웅은 우리 아들이 명백한 잘못을 저질렀고 또 봉비비의 말이 옳다. 하지만 그렇다고 아들을 내줄 수도 없고 봉비비를 막을 수도 없다.
봉비비는 자기 부모의 말은 들을 것이니 내가 직접 가서 그들을 모셔오겠다. 그동안 누구도 경거망동하지 말도록 단단히 이르고 가지만 봉비비는 김연백을 데리고 산채를 빠져나옵니다. 어쩔 줄 몰라 발을 동동 구르는 김부인에게 집사 양패가 자신의 친구라며 숙표라는 인물을 소개합니다. 이 사람은 제 친구인데 무공이 아주 뛰어납니다. 봉비비가 관아까지 가려면 며칠 걸릴 테니 중도에서 이 친구와 함께 습격을 하면 도련님을 구할 수 있을 겁니다. 라고 김부인을 안심시킵니다. 실제로 양패와 숙표는 일찍부터 아는 사이였습니다. 양패는 수많은 죄를 범하고 쫓기다가 김연백을 꼬드겨서 김가채에 몸을 의탁하고 있는 중이었고, 숙표는 얼마 전 봉룡령의 남편이 이끄는 표행을 습격해서 살인을 하고 표물을 훔쳤는데 추적이 시작되자 역시 피하는 중이었죠. 그들은 사악한 만큼이나 나쁜 계획은 아주 잘 세우고 손발이 맞았습니다. 은물이 뒤를 쫓던 김부인 일행은 봉비비가 피곤해서 깜빡 조는 틈을 노려 기습을 합니다. 하지만 봉비비는 곧 정신을 차려 반격을 하고 예비 시어머니와 예비 며느리의 싸움이 다시 벌어집니다. 이 틈을 타서 도망치는 김연백을 어린 호두가 막아섭니다. 날랜 움직임과 그동안 익힌 권각술로 호두는 김연백을 당황하게 만들지만 김연백 역시 무공을 익힌 몸, 결국은 어른과 아이의 싸움이 되어 김연백은 잔인하게도 호두를 죽여버리고 맙니다. 호두의 비명을 들은 봉비비는 화급히 자신의 검을 던지고 그녀의 검은 김연백의 가슴을 꿰뚫습니다. 놀라는 김부인. 그때 숙표가 표창으로 김부인을 쓰러뜨리고 봉비비를 공격합니다. 그는 봉비비의 형부를 살해하고 운반하던 표물을 강탈한 만큼 모두를 죽여 입을 막을 심산이었던 것입니다. 칼마저 놓친 봉비비는 숙표가 휘두르는 채찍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봉비비가 쓰러지려는 찰나 연백의 아버지 김계용과 봉비비의 부모가 나타납니다. 양패는 김계용의 칼에 쓰러지고 봉비비의 아버지 봉해웅은 놀라운 무공으로 숙표의 표창과 채찍을 단숨에 제압하여 그를 쓰러뜨리고 딸을 구합니다.
주로 현대물에서 농염한 모습을 보이던 하리리가 원톱으로 여검사의 매력을 보여준 시대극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실제 무술에 능하지는 않지만 빼어난 용모와 늘씬한 체격으로 수많은 남성 팬을 감탄하게 만들었습니다. 여성 감독이 연출한 만큼 스토리는 무협극이라기보다는 얽히고 설킨 인간관계와 맹목적인 이기주의를 다루고 있습니다. 전문가에 의하면 이 영화는 커크 더글라스와 안소니 퀸이 출연하고 존 스터지스가 감독한 천구백오십구 년 작품 건힐의 결투, Last Train from Gun Hill 하고 스토리가 아주 흡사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찾아보니 주인공을 여자로 바꾸고 살인범과 체포하려는 이가 약혼관계라는 설정에 약간 변화를 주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저작권 개념이 희박했던 당시로서는 가능한 일입니다. 일례로 성룡 감독 주연의 미라클, 기적은 과거 글렌 포드가 주연한 포켓에 가득한 행복과 설정이 똑같습니다. 그저 쿵푸 액션을 삽입했을 뿐이죠. 참고로 건힐의 결투 스토리를 간략히 소개하면 보안관 모건, 커크 더글라스입니다. 모건의 인디안 아내가 강간살해를 당합니다. 그런데 안장에 찍힌 낙인으로 범인이 옛 친구 벨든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확인한 보안관은 그를 찾아갑니다. 범인을 데려가려는 보안관. 잘못은 있지만 차마 아들을 내줄 수 없는 아버지. 결국 오랜 친구였던 두 사람은 운명의 대결을 벌여야 합니다.